안녕하세요. 임승우 목사님의 묵상 에스겔 사십오 장 제목 거룩한 땅. 너희는 제비 뽑아 땅을 나누어 기업으로 삼을 때에 한 구역을 거룩한 땅으로 삼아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지니 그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이요 너비는 만 척이라. 그 구역 안 전부가 거룩하리라. 에스겔 사십오 장 일 절. 가장 먼저 할 일. 에스겔의 마지막 부분인 사십에서 사십팔 장은 새 성전, 새 제사, 새 땅에 대해 증거합니다. 새 땅에서도 땅의 분배가 이루어집니다. 이것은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나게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거처를 기뻐하기 전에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한 구역을 거룩한 땅으로 삼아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는 일입니다. 이 구역은 가로 약 십이 킬로미터, 세로 약 사 점 팔 킬로미터의 크기입니다. 어떤 분은 이것은 서울의 약 십분지 일 정도 크기라고 말합니다. 이 구역 전부가 거룩한 땅이며 그 안에 하나님의 거처인 성소를 둘 것입니다. 이런 구별은 하나님이 새 땅 전체를 주셨다는 인정이고 이 땅의 중심에 하나님이 임재하고 계셔야 한다는 요청이고 앞으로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소로 나아가서 예배하겠다는 고백입니다. 거룩한 땅. 성경에서 거룩한 땅에 대한 표현은 그리 많이 나오지 않는데 그 중에서 가장 유의해야 할 사건은 시내산에서 모세가 꺼지지 않고 태우지도 않고 타는 불 앞에서 신발을 벗은 것입니다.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출애굽기 삼 장 오 절. 콜린 스미스는 다른 모든 불은 연료가 떨어지면 꺼지기 마련이다. 그러나 이 불은 아무것도 태우지 않았다. 스스로 생명력을 지녔다. 라고 말했습니다.
불타지만 다른 것을 태우지 않는 떨기나무는 스스로 타는 불, 즉 스스로 존재하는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그 땅이 거룩한 이유는 스스로 존재하는 거룩하신 하나님이 그 자리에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 뒤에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정해주신 장소에 솔로몬 성전을 세웠고 바벨론에서 돌아온 다음에는 스룹바벨 성전을 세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곳이 거룩한 땅이라는 말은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거의 유일하게 에스겔 성전에 한정해서 거룩한 땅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셨습니다. 한번 성전을 떠나보았던 하나님께서는 다시는 떠나고 싶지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땅을 분배할 때 거룩한 땅을 당신을 위해 구별하도록 하심으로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영원히 거하시고 싶어 하셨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이런 마음을 아는 사람은 구별된 시간과 공간을 주님을 위해 내놓을 것입니다. 그러면 거룩한 하나님을 만난 우리도 거룩한 존재로 거듭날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 매일 아침 거룩한 분 앞에 서게 하소서. 아멘.